아침 공복 바나나. 오늘 아침 혹시 바나나 하나 뚝딱 해치우신 분 계신가요? 아니면 아침 공복에 바나나? 그거 괜찮은 건가? 하고 고민만 하다 냉장고 문만 닫으셨을 수도 있겠네요. 자, 오늘 속 시원하게 그 궁금증 풀어드릴게요. 바쁜 아침 바나나만큼 간편하고 든든한 에너지원이 또 없죠. 껍질만 까면 바로 먹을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하지만 공복에 먹어도 괜찮을지, 혹시 몸에 안 좋은 건 아닌지 걱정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침 공복 바나나 효능부터 부작용까지 싹 다 파헤쳐 봅시다. 먼저 아침 공복 바나나의 효능. 에너지 충전. 바나나는 천연 당분, 덩어리, 포도당, 과당, 자당이 듬뿍 들어있어서 로켓처럼 순식간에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아침에 비몽사몽하던 정신도 번쩍 들게 하고 운동 전에 먹으면 힘이 솟아나는 뽀빠이가 될 수 있어요. 소화기능 up. 바나나에는 식이섬유, 그 중에서도 펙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펙틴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줘서 변비 탈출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 게다가 위에 부담도 적어서 속쓰림 있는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답니다. 혈압 안정. 바나나 하면 칼륨. 칼륨은 우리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심혈관 건강에도 좋으니 꾸준히 챙겨 먹으면 좋겠죠? 스트레스 해소. 바나나에는 트립토판과 비타민 B6가 들어있는데 이 두 녀석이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싹 날려버리고 긍정적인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자, 이렇게 좋은 효능들이 가득한 바나나지만 아쉽게도 부작용도 있다는 사실. 이제 아침 공복 바나나의 부작용. 심혈관 부담. 공복에 바나나를 먹으면 혈액 속 마그네슘 수치가 갑자기 높아질 수 있다는 주장이 있어요. 칼륨과의 불균형 때문에 심혈관에 무리가 갈 수도 있다고 하니 특히 신장 질환이나 저혈압이 있는 분들은 주의. 위장 트러블. 바나나에 들어있는 타닌이라는 성분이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위궤양을 유발할 수도 있대요. 펙틴 성분도 위산과 만나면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다니 위가 약하신 분들은 조심해야겠죠? 혈당 스파이크. 당뇨병 환자분들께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나나 섭취 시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특히 아주 잘 익은 바나나는 혈당을 더 빨리 올린다고 하니 덜 익은 바나나를 조금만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안전할까요? 건강 상태 체크. 내가 혹시 신장질환, 저혈압, 당뇨병 같은 질환이 있다면 꼭 전문가와 상담 후에 바나나 섭취 여부를 결정하세요. 천천히 음미. 바나나를 한꺼번에 꿀꺽 삼키지 말고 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 소화 부담을 줄일 수 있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바나나만 단독으로 먹기보다는 다른 음식과 함께 드세요. 요거트나 견과류, 우유와 함께 먹으면 영양 균형도 맞출 수 있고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도 막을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꿀팁! 혹시 변비 때문에 고생이신가요? 그렇다면 바나나 씨를 제거하고 귀리, 식이섬유 같은 걸 섞어서 드셔보세요. 효과가 훨씬 좋을 거예요. 그리고 껍질에 갈색 반점이 생긴 바나나는 단맛도 강하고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자, 오늘은 아침 공복 바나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결론은 본인의 건강 상태와 식습관에 맞춰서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무조건 좋다, 나쁘다 단정 짓기보다는 내 몸에 맞게 현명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